안녕하세요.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. 연애 성공 비결 10, 10가지 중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. 자, 두 번째 이야기의 제목은요, 여초 집단, 남초 집단에서 탈출하라. 요게 무슨 얘기냐면, 특히 남자분들은 남자끼리 아무리 친해도 시시콜콜 얘기를 잘 안 하는데, 여자분들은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그렇죠. 화장실까지도 팔짱 끼고 가잖아요. 그래서 둘이 쏙닥쏙닥 쏙닥쏙닥 머릿속의 얘기, 마음속의 얘기, 주변에서 일어나는 얘기 다 도마 위에 올려서 우리가 다 같이 공유를 해요. 그래서 그야말로 마음 잘 맞는 베프라고 알고 있죠. 필요해요, 여자들은. 그런데 이게 연애에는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그 대표적인 게 제가 감히 추측하건대 그 이영자 씨, 최진실 씨, 그 몇 명의 집단이 있었잖아요. 말도 잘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의리도 있고, 그리고 본인들끼리 그 바쁜 와중에도 항상 마음 맞아서 잘 모이고. 그런데 어때요? 그분들이 결론적으로 지금 십수년이 지나서도 보면은요, 다들 싱글 라이프를 살고 있거든요. 그분들 중에 독신주의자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자, 보세요. 여자끼리는요, 친구가 오래되면은 시어머니 된다고 하거든요. 즉 잔소리꾼이 된다는 얘기예요. 한 명을 우리 똘똘똘 뭉친 여초그룹 안에 그 테이블 위에 내가 누군가를 소개받아서 만나서 올려놓으면, 아, 다 좋다, 괜찮네, 그런데 하면서 한마디씩 하는 거, 요거가 촌철살인이 돼서 내 머릿속을 안 떠나고요, 내 마음에 계속 걸려 있어요. 그 다음에는 그 남자를 봐도 다 좋은데 요거 하나가 좀 요렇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여초 집단을 나하고 그 남자하고 서로 마음에 맞아서 하나가 되기도 힘든데, 내 뒤에는 뭐가 있어요? 온전한 나의 편인 부모님이 아니고 뭐예요? 나와 같은 여초 집단들, 그것도 오랜 세월 동안 마음을 나누고 생활을 나눴던 그 집단들이 있는데, 그들이 살아온 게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고 끈끈한 의리와 정과 마음으로 하나가 됐을지는 몰라도 각자의 관점에서 한 가지씩 얘기하다 보면 이 촘촘한, 정말 레이저가 안 보이는 레이저가 막 쏘고 있는 그 선 사이사이를 꿰뚫고 들어갈 남자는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떤 때 이제 두 분이서, 친구분 두 분이서 다 서로들 막 인터넷 찾아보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소개받고 막 검증해보고 이러고 와서 가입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두 분이 친구분들이 같이 가입을 하든 요 케이스는요 3명이었어요. 근데 이분들이 고등학교 때부터 너무너무 친해. 그래가지고 또 똑똑들 하세요. 알파걸들이세요. 그런데 나이들이 이제 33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안 되겠다 해서 만남의 통로를 본인들끼리 정반합 정반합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많은 정보를 해갖고 선정된 게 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세 분이 다른 데는 가기 싫으니까 고스란히 저한테 가입을 했어요. 두 분씩 가입하는 경우는 꽤 있거든요. 근데 세 분이 했는데 아우 내가 앞으로 헤쳐나갈 일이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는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하길 희망하는 조건의 남자분들을 한 달에 한두 명씩 제가 만나게 해드리는 거죠. 그러면 무엇을 위해서 만날까요? 성혼이 되기 위해서 만나는 거죠. 그러면 제가 딱 한 가지만 지켜주시면 성혼이 잘 될 수 있습니다. 했더니 세 분이서 귀를 쫑긋하고 뭔데요? 딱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어떤 사람을 소개받든 어떤 사람은 한 달에 한 명밖에 못 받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2명, 3명, 숫자에도 상관 말고 어떤 사람은 뭐 전문직도 받을 거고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받을 거고 절대로 프로필을 공유하지 마라. 그랬더니 이 똑똑한 여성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A한테 준 거 B한테도 주고 C한테도 주고 그러는 건 아니죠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워낙 회원 인력풀이 많고 세 분이 다 희망하는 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세 분이 희망하는 게 살아온 게 다르고 지금 현재 입장이 다르고 비슷한 것 같아도 그룹핑을 하면 이만큼 비슷한 거지만 그 안에서 각각이기 때문에 맞춤 매칭을 하기 때문에 다를 겁니다만 같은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 같은 부분이 A는 싫고 B는 오케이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세 명의 그 꼭 촘촘한, 그죠? 그 그물망 같은 그런 검증 라인을 통과하려면 프로필 오케이 받기조차도 힘듭니다. 근데 사실은 B나 C한테는 아우 그 사람이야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하기 쉬울지 몰라도 A하고는 인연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지켜주세요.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이 여성분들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맞아. 내 인연에 그 사람 한 사람이 그 소개받는 뭐 15명, 20명 되는 모든 내 인연이 아닌 사람이 나하고 인연이 아닌 거지 너네들하고는 인연일 수 있어. 여기까지는 합리적인 생각. 막상 미팅을 시작하고 나니까 뭐, 예, 아무개야, 우리 요번 주말에 너 시간 어떠니 만날래? 하니까 나 있잖아 미팅 나가. 나 요번 주에 미팅 없는데. 이런 식으로 되면서요, 그냥 막 완전히 혼잡하게 섞여갖고요, 미팅 횟수, 또 그 다음에 아, 그 남자 나한테 소개받았는데 사실은요 중복된 사람은요 몇 명 되지도 않아요. 근데 그 한 명이 문제인 거야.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래서 깠어. 그러니까 친구가 깠다니까 나한테 맞을지도 모르는데도 만나보지도 않고 둘 다 또 까는 거예요. 이렇게 돼서 제가 아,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보다. 이 세 분은 성혼을 하기가 힘들겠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 넉 달 정도가 지나고 나더니 이분들이 나를 잠깐 보러 오겠대요. 그래서 지금까지 가만히 보니까 프로필 소개한 게 다 약속대로 했고 다 훌륭한 남자분들이었거든요. 근데 왜 안 됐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첫째로 지금 이분들이 애프터 받는 확률이 굉장히 높았었거든요. 근데 애프터 해서 한두 번 하다가는 드롭되고 드롭되는 거예요. 왜 드롭됐나 한번 생각해 보라고. 이분에 대해서 제가 친구분들하고 얘기하지 말라 그랬죠. 얘기했어요? 그랬더니 했대. 결혼이니까 일륜지 대사니까 나의 영원한 편인 엄마한테는 얘기하셔도 된다. 이런 남자 소개받아서 지금 한두 번 만났는데 엄마 어때? 그러나 친구 간에는 묘한 시샘도 있고 그 다음에 각자 개성이 강한 만큼 각자의 코드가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내 남자를 친구들 때문에 그 의리 있다는 그 여초 집단의 친구들 때문에 놓칠 수가 있다. 그래서 내가 처음에 가입했을 때 절대로 미팅하는 거에 대해서 각자 그냥 이렇게 블럭을 치고 얘기하지 마라 그랬는데 이게 내가 보니까 막 섞여갖고 매칭 팀장도 힘들어 하더라. 그러기 때문에 애프터 하다 드롭된 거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해서 애프터 했잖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왜 그 남자랑 인연 아닌 것 같다 그러고 헤어졌을까요? 예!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어머 얘 괜찮다 멋있다 매너는 있네. 예, 그런데 좀 깐깐한 것 같다. 예. 이런 말 한마디가 비수처럼 나를 찌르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내가 보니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 깐깐하다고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그때까지는 굉장히 젠틀하고 스마트해 보였는데 야, 저렇게 깨끗한 하얀 와이셔츠에 저런 넥타이에 그냥 쫙 그냥 빼입은 양복, 그거 좋아서 만났거든요. 그런데 저거를 결혼해서 내가 해야 되네.
아, 깐깐한 것 같네. 이래갖고는 또 교제 안 들어가고 드롭되고 드롭되고, 결과적으로는요, 정말 이분들이 나를 그 행가래를 쳐주고 싶다 그랬어요. 세 분 다 결혼이 됐어요. 내가 분명히 얘기한다. 각자 살아온 게 다르고 현재 위치가 다르고 앞으로 살아갈 게 다르다. 그러기 때문에 희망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라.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은 뭐라 그랬냐면, 누구랑 연애를 하면 친구한테 보여주지 말라고까지 했다. 그래서 내가 검증을 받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영원한 내 편인 부모님한테는 검증을 받아도 친구들 테이블에 올려놓지 마세요. 이래서 결혼됐거든요. 따라서 친구가 오래가면 시어머니 돼요. 여러분이 연애에 성공하는 비결, 나하고 그 남자하고도 둘이 프로필 맞춰주는 건 우리가 하는 일. 조건이 괜찮은데 코드나 필이나 대화나 가치관이 맞는지 이거 껴맞추기도 바쁜데, 요 두 손가락이 껴맞추기도 이 섬세한 데서 어긋나기가 쉬운데 여기 뒤에 수십 개의 손가락을 같이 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게 되겠어요? 따라서 연애 성공 비결 두 번째는요, 여초 집단에서 탈출하라. 그것이 서로들 윈윈할 수 있는 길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결혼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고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.